대구 어, 공덕행 보살님 팀 오셨죠? 반갑습니다. 그리고 대구 김채옥 보살님 팀 울산에서 일박 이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가 멈춰준 게 어제 일박 이일로 오셔서 이 법당에서 철야기도 하신 부산의 건강 아니 보성아 보살님 팀 오셨습니다. 철야기도 덕분에 비가 잠시 멈춰, 멈췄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네. 그리고 입구에, 진입로 들어오는 입구에, 어, 깃대봉, 어, 휴게소 지금은 커피숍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또, 어, 가평에서 제일 맛있는 잣을 하시는 집인데, 김종술 사장님께서 오늘 주차를 다 배려하셔서 거기 다 주차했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오신 이옥희 보살님 팀 수고하셨습니다. 오신다고. 네. 그리고 유영선 보살님 팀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부산에서 천준호 보살님 아침에 새벽에 오신다고 했는데 오셨습니까? 감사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네, 그리고 제일 가까이에서 오신 서울 봉천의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어, 내빈 소개는 마치고요. 그리고 이제 아, 맞아요. <laughs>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기호일보 엄 기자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취재하시느라고 바쁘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요 덧붙여서 오늘 이 어, 행사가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다 저렇게 해서 올, 원래 기도가 최고로 많이 들어왔어요. 작년보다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대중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 기도가 대중 여러분들 힘도 있지만 또 더 크게 마음을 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제네시스 최현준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청사모 회장님